오늘은 기존 영상 보완을 들고 왔습니다. 해결됐다는 댓글 보면서 뿌듯했어요. 버리려는 그릇 살렸어요. 얼려도 보고 뜨거운 물 부어봐도 안 됐는데 이걸로 됐어요. 하지만 안 되었다는 분도 계셨어요. 제가 설명을 덜한 탓입니다. 본업 때문에 수정 알레르기 있는데 이건 제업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끼었습니다. 아무리 해도 안 빠져요. 사실 이 그릇들은 균형을 이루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그 아름다운 균형이 아니라 마치 줄다리기와 같은 힘의 균형이랄까요? 여기에 기름을 부어줄 겁니다. 기름은 마찰력을 줄여주어요. 목적은 힘을 정확히 전달하는 겁니다. 종이나 얇은 플라스틱을 준비합니다. 얇고 탄성이 있는, 구부렸다가 펼 때 원위치로 돌아가는 거면 다 좋아요. 1mm 이하 두께면 좋고요. 신용카드나 프린트지는 안되고 보안카드, 코팅지, 도화지, 반가름 빨대, 클리어 파일 반 잘라서 된다고 합니다. 가로가 짧을수록 좋은데 그러면 세로가 길어야 힘을 받습니다. 자, 이제 이걸로 간을 볼 거예요. 틈새를 찾아 쿡쿡 찔러봅니다. 들어갔다. 이제 여기에 힘을 가해요. 에이, 힘의 균형이 깨졌어요.